용서하지 않겠다 크롱. 이건 스타워즈 광선검이다. 우, 난 제다이다. 내 포스를 받아라 크롱. 우리 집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정신없게.
뽀로로 크롱, 이제 노 가지고 그만 장난쳐. 우리 이러지 말고 배 타고 바다 가서 이제 제대로 좀 물고기 좀 잡자. 바다에는 멍멍이도 없고 피라냐도 없고 어때?
좋다 크롱. 바다에서 낚시하자 크롱. 바다에서 물고기 잡으면 회도 먹을 수 있다 크롱.
그래, 바다는 넓어서 다양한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어.
난 바다 낚시 가려고 전에 낚싯대도 새로 샀다 크롱. 낚싯대 가져올게. 잠깐만 기다려봐 크롱. 이게 낚싯대다 크롱. 크롱 장난해? 너 한 대 맞아야겠다.
오, 크롱 어디 갔지? 아니 뭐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할 거 없잖아. 어.
아니, 아니다 크롱. 이게 볼펜처럼 생겼지만 쭉 빼면 낚싯대가 된다 크롱. 이거를 이렇게 연 다음에 이거를 쭉쭉 길게 길게 쭉 피고 또 피고 쭉쭉 쭉 쭉 더 길게 더 길게 쭉쭉 이렇게 다 피면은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낚싯대가 달면은 끝. 봐라 크롱, 이게 낚싯대가 아니고 뭐냐 크롱. 오, 그러네. 미안 크롱. 어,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오, 이거 고래도 잡겠다.
크롱, 큰 물고기 잡으려고 산 건데 크롱.
그 물고기가 너를 잡을 것 같은데?
오늘은 내 실력을 보여주겠다 크롱. 근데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잠깐만 기다려봐. 가지고 올게. 이거 봐. 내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하고 비슷하게 생겼지? 봐라. 이것도 이렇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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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늘릴 수 있는 거야. 어때? 신기하지? 늘어나는 건 맞지만 낚싯대는 아니잖아. 너도 한 대 맞아야겠다.
오, 뽀로로도 멀리 날아갔네. 그 다음은 내 차례인가?
근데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무슨 잘못했다고? 용서할 수 없어. 이건 병뚜껑 발사기야. 루피, 너 병뚜껑 맞아봤어? 태어나서 처음으로 병뚜껑 맞는 날이 될 거야. 루피, 기대해. 뽀로로, 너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크롱크롱. 이건 뭐냐, 크롱. 병뚜껑 발사기, 이거 루피 거보다 훨씬 탐난다, 크롱. 갖고 싶다, 크롱.
이러다가 우리 언제 바다 낚시 가는 거야? 어, 그건 그렇고 나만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니야? 나도 뭐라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난 펀치 장난감 갖고 왔어. 기대해. 먼저 루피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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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짧은데? 다시 좀 앞으로 가서. 루피 기대해. 다음은 크롱. 그 다음에는 뽀로로. 어, <laughs> 이, 이거 재밌는데?
왜 다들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
얘들아, 와서 밥 먹어라.
오늘은 무슨 맛있는 음식이냐, 크롱? 오, 이건 뭐야? 토스트기하고 믹서네?
오, 오늘은 맛있는 토스트빵하고 주스 만들어줄게.
아, 맛있겠다, 크롱. 역시 포비는 센스쟁이.
저 이제 만들어 볼까? 자, 요리가 다 됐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아, 맞다, 크롱. 잠깐 먹기 전에 뽀로로 저번에 마샤 집에서 곤충들이 뱀들 무찌른 다음에 어디 갔었냐, 크롱? 에? 무슨 소리야? 내가 끝까지 마샤를 지키기 위해서 마샤 옆에 있었는데? 어? 쓰러진 뱀들 처리 좀 하라고 시키려고 했는데 없어졌잖냐, 크롱. 어, 아, 아 그때? 어, 나는 그냥 혹시 집에 무슨 일이 있을까 해서 집에 빨리 간 거지. 혹시 뱀이 우리 집에도 왔을지도 모르잖아.
비겁한 변명입니다.
맞다, 크롱. 마샤한테는 자기가 지켜주겠다고 큰 소리만 치고 정작 필요할 때는 없고, 크롱. 아, 아, 그건... 에이, 아무튼 우리가 이겼으면 됐지. 얘들아, 토스트빵 식겠다. 빨리 먹자.
아, 다 먹었다. 역시 포비가 만들어주는 음식은 맛있단 말이야. 그러게, 크롱. 그런데 오늘은 참 한가한 하루다, 크롱. 매일 이렇게 조용히 지냈으면 좋겠다, 크롱.
음?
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아!
사마귀야, 어떻게 된 거야? 야, 너희들은 누구야? 왜 우리 친구들을 괴롭히는 거야? 너희들 진짜 가만히 안 둔다. 안 돼, 안 돼. 아니, 저리 가, 아, 저리 가. 어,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아!
나도 같이 갖고 놀자, 크롱. 안 돼요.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공룡 인형이에요. 나도 공룡 엄청 좋아한다고, 크롱. 조금만 빌려줘. 그거 빌려주면 내가 진짜 공룡 구경시켜줄 거다, 크롱. 진짜 공룡이 어딨어요? 몰랐냐, 크롱? 내 크롱 주라기 파크에 내가 키우는 공룡들이 있다고, 크롱.
그건 맞아, 페파. 근데 크롱, 아기 페파 장난감을 꼭 뺏어서 가지고 놀아야겠니, 크롱? 뽀로로! 뽀로로!
어? 마샤가 여기까지 웬일이지?
아, 아, 큰일이 났어요. 뱀들이 우리 곤충들을 다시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무슨 소리야? 뱀들은 그때 곤충 친구들이 다 물리쳤잖아. 아니, 그 뱀들이 다른 더 큰 뱀들을 불러와서 우리 곤충 친구들을...
뭐? 진짜? 어, 말도 안 돼, 크롱.
그때 무슨 일 생기면 뽀로로에게 꼭 도움을 청하라고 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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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지, 그랬지. 아, 아, 근데 뱀이 많이 커?
네, 그때 왔던 뱀보다 훨씬 더 커요. 코브라처럼 생겼어요.
뭐?
엄청 큰 코브라? 아, 혹시 예전에 봤던 그 코브라인가? 도와줄 수 있죠, 뽀로로? 어, 물론이지, 물론이지. 지금 그 코브라가 여기로 오고 있어요. 음, 뭐, 뭐? 지금 여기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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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 아, 우리 밥 먹었으니 이제 설거지 해야지. 오늘은 내가 설거지를 해야겠다.
예전에 우리가 봤던 그 코브라면 어떤 곤충이라도 이길 수 없을 거야. 크롱, 그렇다면...
맞다, 크롱. 그 코브라는 우리가 상대할 수 없는 녀석들이다, 크롱.
오호, 빨리도 왔네. 크롱 뭐해? 빨리 공룡 친구들을 불러야지.
알았다. 잠깐 기다려라, 크롱. 내가 금방 다녀오겠다, 크롱. 뽀로로, 내가 오기 전까지 여기를 맡아줘라, 크롱. 설거지를 하자. 설거지를 하자. 아니, 지금 설거지하고 있을 때야. 공룡이 왔다고. 아이, 포비, 부탁해.
알았어. 여기는 나에게 맡기라고. 어, 저리가, 저리가, 저리 가라고. 어, 뭐지?
여기가 어디라고 와. 여기는 우리 집이라고. 야!
뽀로로.
포비, 조심해. 나는 이 층에서 공격할게.
알았어. 고마워. 일 층은 내가. 음.
포비! 아니, 우리 포비를. 내가 이래봬도 이 동네에서 싸움을 제일 잘한다고. 빨리 도망가는 게 좋을걸. 헤헤, 여기 박스 맛 좀 더 봐라. 아짜! 헤헤. 아! 포비! 뽀로로! 이제 어떡해?
으, 크롱, 와줬구나.
포비, 뽀로로, 어떻게 된 거냐, 크롱? 크롱, 너가 올 동안 우리가 싸우다가 그만. 이런, 이제부터 나에게 맡겨라, 크롱. 공룡, 고!
좋았어, 크롱. 공룡, 조금만 더 힘내라, 크롱. 얘들아, 괜찮냐, 크롱? 어, 역시 대왕뱀이라도 공룡한테는 못 당하는구나. 다들 정말 고마워요. 저번에 곤충들이 우리를 도와줬으니까 당연히 우리도 이번에 도와줄 수 있는 거다, 크롱.
맞아. 우리는 겁낼 게 없다고. 그리고 이번에는 뽀로로가 정말 많은 도움이 됐네.
에이, 뭘 그거 가지고. 나도 도움이 돼서 정말 기뻐.
그래, 도움을 주니까 기쁜 마음이 들지. 뽀로로가 또 기뻐할 만한 일이 남았는데?
어? 기뻐할 만한 일? 그게 뭐지?
아까 설거지하던 거 다 끝내야지.
왜? 무슨 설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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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그건 내가.
도움을 주는 건 기쁜 일이야, 뽀로로. 자, 이제 주방으로.
아, 설거지. 도움을 주는 건 기쁜 일이니까, 오케이.